오늘 뭐 하러 왔어요?
응, 게임하러 왔어.
게임하러 왔어, 너는?
그래. 응, 그런 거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엄마한테 일른다?
밥 먹으러 왔어.
밥 먹으러?
응. 아빠도 먹어.
아빠 지금 배 안 고픈데? 아이씨, 알았어.
먹고 싶잖아, 아빠도. 먹으면 맛있게 먹을 거면서.
아니, 아빠 진짜 배 안 고파.
그래도 먹으면 맛있게 먹을 거잖아.
그럼 먹은 거 기왕에 먹, 야, 컵 좀 이렇게 하지 마.
왜? 재밌는데?
기왕에 먹은 거 맛있게 먹어야지, 그럼.
맞아.
이따가 <clears throat> 썰물 되면 빠지지.
썰물이 뭐야? 물이 약해져?
나가는 물.
나가는
지금은 밀물.
물은 언제 돼? 6시?
그거는 날씨, 계절마다 시간이 조금씩 틀려.
그럼 여름엔 언제 돼?
그건 봐야 돼. 아빠도 잘 몰라.
아, 아빤 그걸 로또 당첨돼 본 적 있어?
응? 아빠 옛날에 5만 원 됐어.
딸랑?
딸랑이라니 5만 원도 힘든 거야.
그때는 그렇겠지.
그럼 지금은 쉽냐?
지금은 어려워도 엄청, 돈을 많이 주잖아.
옛날엔 돈 더 많이 줬어.
얼마?
막 50억, 100억 막 그랬어.
그럼 요즘은 10억?
요즘엔 세금 떼면 한 10억밖에 안 되는 것 같던데?
많으면 10억이야? 근데 당첨되는 사람이 잘 없잖아.
그렇지. 번개 맞을 확률보다 더 없지. 근데 매주 7, 8명이 나오지.
응.
희한하지? 번개를 매주 7명, 8명이 번개를 맞는 거니까. 그지? <laughs> 신기하지?
그러면 로또 당첨되면, 올해 운 다 쓰는 거야?
평생 운을 다 썼다고 해야 되지 않겠니?
그게? 왜?
힘든 거니까.
안 시원해? 이게 다 새 발가락인가 봐.
발가락, 그렇지, 발자국이지.
응. 이건 안 돼.
왜?
뭐 하는 거야?
죽었어?
이상한 조개.
어?
이상한 조개. 비슷한 색깔 찾았다. 야?
우리나라 쌀이지.
베트남 쌀 같아.
너무 식으니까?
껍데기도 맛있다.
아, 먹어.
그럼 운전할 때 먹으면 안 좋은 거야?
운전할 때 먹으면 큰일 나지. 하잖아.
건배.
건배. 위하여. 어우.
어?
조금.
쓰레기 봉지가 view를 다 배려버렸네.
어?
쓰레기 봉지가 ocean view를 갖다 다 배려버렸어, 제가.
응.
<laughs> 내릴까?
응. 맘대로 해.
알았어.
난 내려도 상관없어.
이제 좀 낫지?
막고 있어.
어?
막고 있어.
뭐가?
불동.
기둥?
응.
기둥은 어쩔 수 없어.
여기서 독도 가려면 얼마나 걸려?
어?
여기서 독도 가려면 얼마나 걸려?
독도?
응.
<laughs> 내비게이션으로 검색해보면 되지. 독도, 독도, 봐봐. <laughs> 12시간 8분. 아, 봐봐. 오, 대박. 이거 한 입만 해. 아, 반찬, 반찬. 반찬으로.
응.
한 입만 해. 아, 아빠 이쪽으로 줄게. 한 입만. 이빨로 깨물어. 그렇지. 아유, 잘했다.
응, 응, 응.
들어가서 아빠 줘. 안녕하세요. 캠차입니다. 오늘은 아들하고 영종도에 있는 거북바위 해변을 왔고요. 아들, 아들, 인사.
어? 어.
아니, 이렇게 하고 인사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간만에 차박을 왔습니다. 카라반, 트레일러, 뭐 오토캠핑 이렇게 다니다가 간편하게 올라고 왔는데 여기도 만만치가 않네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시고, 뭐 와서 지금 보니까 제가 여기 한 10년 전에 왔을 때에는 여기가 유료가 아니라 무료였는데 지금은 유료고 금, 토, 일은 2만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10,000원. 그리고 간이개수대 있고요. 화장실은 공중화장실, 공중화장실인데 이제 포타포티 식의 화장실을 지금 설치가 돼 있고요. 굉장히 아담해요. 여기 뭐 제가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 거북바위 기준으로 해가지고 둘레가 크기가 얼마 되지도 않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고 싶어도 오실 수는 없는 사이즈니까 오셔서 자리 있으면 들어올 수 있고요. 오셔서 자리가 없으면 못 들어오는 그런 곳입니다. 디테일하게 이런 게 뭐 영상이 없어서 제가 지금 한번 찍어서 영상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냥 수도권에서 오션뷰 캠핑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미어 터지는 분위기네요. 이제 여기가 옛날에 10여 년 전에는 무료에다가 오면은 자리가 뭐 그냥 널널했거든요. 선녀바위도 차가 원래 진입이 됐었어요. 저쪽으로는. 왕산해수욕장도 차가 진입이 됐었고 화장실 다 개방돼 있었고 무료였는데 지금은 다 유료고, 전화하면은 이제 뭐 사유지기 때문에 뭐 2만원 3만원씩 이렇게 받으시는 것 같아요. 받는 건 당연한 거니까, 받고선 뒤처리들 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니까 그 비용에 대해서는 불만들이 없었으면 합니다. 아침에 뭐 일어나서는 간단하게 철수를 할 거고요. 1박으로 왔기 때문에 뭐 참고들만 하십시오. 여기가 영종도 거북바위입니다.